안녕하세요, 생겜입니다. 어느덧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이 화가 내일 공개가 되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알아두셔야 할 정도로 사실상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의 최종 보스와 크게 관련이 있을 존재가 발견이 되어 오늘은 그 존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그럼 이번 영상 바로 가시죠. 영상 거의 마지막 부분에 악어군단과 서커스 단원들이 대립을 하고 폼니가 추상화 당한 바로 다음에 송충이 눈썹을 하고 있는 캐릭터가 일 초 얼핏 등장하게 됩니다. 저는 이 친구의 이름을 당분간 송충이 눈썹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친구는 어떤 존재일까요? 저는 이 친구 또한 흑막의 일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친구 뒤쪽에 검은 모니터가 수많이 놓여져 있었는데요. 파란 빛을 바라보는 송충이 눈썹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바로 씨씨티비실입니다. 이곳이 씨씨티비실이라는 건 다음 장면들을 주의 깊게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. 옛날 모니터에서는 대부분 블루 라이트라는 빛을 발산합니다. 물론 최신 모니터에서도 블루 라이트를 발산을 합니다만 이 블루 라이트가 굉장히 해로운 빛이기에 요즘은 블루 라이트를 최대한 줄여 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옛날에 집에 불을 끄고 컴퓨터를 키면 파란 빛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무튼 저 송충이 눈썹 앞에 뭔가 켜져 있는 모니터가 있다는 거겠죠. 그리고 일 화에 케인이 말한 장면에서 이 장면이 복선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. 해당 장면 바로 보시죠.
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어. 선택은 자네의 몫이야. 우주 뷔페처럼.
어, 그게 전부인 거죠?
물론 아니지? 또 여긴 공허의 void야. 여기서 모험 같은 건 안 해. 나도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.
그럼.
꼭 여기에 있어. 왜냐하면 내 수백 개의 눈들이 너희를 지켜볼 거란다.
네, 수많은 눈 머시갱이 머시갱이 할 때 이 장면의 색상과 이 장면의 색상 뭔가 많이 비슷하죠? 네, 그렇습니다. 저때 케인이 말한 수많은 눈은 씨씨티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씨씨티비를 관리하고 있는 친구가 이번 이 화 예고편에 나온 송충이 눈썹이랑 연관이 되는 겁니다. 씨씨티비를 관리하고 있기에 극장 내에 일어나는 모든 이상현상을 송충이 눈썹은 알고 있는 것이고, 알고 있었음에도 그저 방관만 하는 송충이 눈썹은 흑막의 일원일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당연히 흑막이 무척 신뢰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에 흑막이 꾸려낸 판을 관리하고 있는 거겠죠. 혹은 이 친구가 최종 흑막일 수도 있으나 이 화부터 벌써 최종 흑막 떡밥을 뿌리는 건 너무 시기상조이기에 케인과 같은 관리자 혹은 감독의 포지션일 것이고, 일 화에서 케인의 알람에 폼니가 공허의 방으로 들어간 것을 알 수 있게 정보를 보내준 것 또한 이 친구임이 사실상 확실하다고 봅니다. 네, 이렇게 흑막의 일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 송충이 눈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한 줄 요약, 내일 오전 일곱 시에 이 화 출시합니다.